안녕하세요. 비비안쌤입니다. 오늘은 문장의 구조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문장을 이루는 품사 8품사에 대해서 공부했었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문장을 만들 때는 항상 주어가 먼저 온다. 자, 그 다음에 누가 온다 그랬죠? 동사. 이렇게 두 가지는 문장 맨 앞에 옵니다. 그런데 그 뒤에는 덧붙이는 말이라고 해서 우리가 주격 보어가 올 수도 있고 목적어가 올 수도 있고 또 목적어와 목적 보어 두 개 다 올 수도 있다라는 거 저번 시간에 배웠었죠? 오늘은 뭐에 대해서 배울 거냐면 본격적으로 문장을 만드는 5가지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 네 가지만 있으면 5가지 방식으로 배열을 해서 영어 문장을 만들 수가 있대요. 5가지 방식으로 배열을 한다? 자, 어떻게 배열을 하면 될까요? 자, 그럼 문장을 만드는 5가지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 1형식이라고 부르는데요. 일단 주어가 오고요. 동사가 오고 끝이에요. 자, 주어랑 동사만 있으면 문장이 완성이 되는 것을 우리는 1형식이라고 합니다. 자, 기억하세요. 1형식에는 주어와 동사만 있으면 된다. 자, 2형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형식은 어떨까요? 주어 동사까지는 똑같죠? 우리 주어 동사까지는 똑같은데 뒤에 누가 있어? 그렇죠. 주어를 보충해주는 누가 온다? 주격 보어가 온다. 기억해주세요. 주어를 보충해주는 주격 보어까지 있는 형식은 2형식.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조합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조합은 어떤 조합이냐면 주어 동사까지는 똑같아요. 자, 그런데 뒤에 뭐가 오죠? 목적어가 오네요. 자, 기억나세요? 자, 목적어 어떻게 해석한다? 을, 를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목적어가 오는 것을 우리는 3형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4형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형식도 마찬가지로 주어와 동사가 옵니다. 자, 그런데 4형식 뒤에는 목적어가 두 개 나옵니다. 하나는 간접 목적어, 하나는 직접 목적어고요. 해석할 때는 간접 목적어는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직접 목적어는 우리가 여태까지 목적어를 해석했던 방식으로 뭐뭐 을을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4형식 해석할 때 우리는 전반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하면 좋을까요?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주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돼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우리 뭐 물건을 사다 할 때 buy라는 동사 알죠? 자, 원래는 사다라는 뜻의 이 buy가 어디로 오면 바로 이 4형식 동사 자리에 오면 얘는 뜻이 바뀌죠. 뭐뭐 주다로 바뀌어야 되니까 사주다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5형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형식도 마찬가지예요. 주어와 동사까지는 똑같아요. 그리고 목적어가 오는 것까지는 누구랑 똑같다? 3형식이랑 똑같네요. 자, 그런데 얘는 뒤에 뭐가 있죠? 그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누가 있다? 목적 보어가 있다는 겁니다. 자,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 보어.
이렇게 보어와 목적어, 주어, 동사만으로 다섯 가지 조합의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것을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책에 있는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의 구조. 1형식은 뭐로 돼 있다고요? 선생님이랑 같이 따라 읽어봅시다. 주어와 동사로 돼 있는 문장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1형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예문 한번 들어볼까요? The sun. 태양이 rise 하면 떠오르다죠. 그래서 태양이 떠오른다. 자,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문장이 완성되죠. 이런 것들을 우리는 1형식이라고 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와 동사, 주격 보어까지 있는 거. 몇 형식이었죠? 그렇죠. 2형식이었습니다. 예문을 한번 볼까요? He 주어죠. 자, is 비동사죠? 동사. 자, 그런데 he is 하면 말이 안 돼. 그는 다 이상하죠. 그죠? 그래서 뒤에 뭐가 필요해요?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이 필요하다. 그가 누구예요? 학생이죠. 자, 그래서 주격 보어가 나왔네요. 이렇게 주격 보어까지 있는 거 우리는 뭐라고 한다? 2형식이라고 한다. 그 다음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목적어가 있다. 자, 이 목적어까지 있는 거 우린 뭐라고 한다? 3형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예문 같이 살펴볼까요? 그는 painted, 페인트 칠을 했다. 그런데 무엇을? 그의 집을. 자, 뭐뭐을 할 때 우리 뭐라고 한다 그랬죠? 그렇죠. 목적어였어요. 이것을 우리는 몇 형식? 3형식이라고 부릅니다. 너무 잘 따라오고 있어요. 자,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 동사까지는 똑같은데 목적어가 몇 개? 목적어가 두 개. 자, 그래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까지 있고 간접 목적어는 뭐뭐에게, 직접 목적어는 뭐뭐을 이라고 해석되는 거. 우리 몇 형식이었더라? 맞아요. 4형식입니다. 기억나시죠? 예문 확인해 볼까요? 그는 bought. Bought가 뭐였지, 얘들아? Buy의 과거형입니다. 그럼 그는 샀다 라고 해야 되죠. 자, 그런데 얘가 몇 형식이야? 4형식입니다. 우리 4형식일 땐 선생님이 어떤 동사든 주다로 바뀐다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샀다예요? 사줬다예요? 그렇죠. 사줬다가 되겠죠. 그는 사줬어요. 누구에게 뭐를? 나에게 책을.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계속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는 3형식이랑 똑같은데 여기에 뭐까지 달려있어요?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 보어가 있다. 자, 이럴 때 맨 마지막 형식 뭐였어요? 5형식이었습니다. 해석 한번 해볼까요? He, 자, 주어죠. 그는 painted. 누구랑 똑같죠? 지금 3형식 예문하고 똑같죠? 페인트를 칠했습니다. 무엇을요? 그의 집을요. 여기까지는 3형식으로 똑같은데 그 집을 뭐로 칠했어요? 바로 초록색으로 칠했습니다. 그러면 이 집이 어떻게 됐어요? 초록색이 됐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바로 집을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얘를 몇 형식이라고 한다? 5형식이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 개념 설명 다 끝났고요. Warm-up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arm-up 시간입니다. 빈칸을 채우며 개념을 정리해 보세요.
1번 The baby cries. 주인공의 밑줄. 그 다음에 동작의 V표. 그러면 the baby cries 했으니까 주어랑 동사만 있네요. 그러면 얘는 몇 형식? 1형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주어와 동사로만 이루어진 1형식 문장이다. 자, 여러분들 잘 푸셨죠? 그럼 두 번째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주인공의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주인공 they, 그쵸? 산다 했으니까 네, 여기에 V표. 그런데 누구랑 산대요? With their grandmother 그랬어요. 얘들아, with가 나왔으니까 요거 지금 전치사죠. 선생님이 전치사구나 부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 그랬죠? 바로 수식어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수식어는 문장 성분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갑니다. 누구만 있는 거예요? 주어와 동사만 있죠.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볼까요? 주어와 동사가 있고 수식어구가 있지만, 자, 수식어구는 문장의 형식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주어와 동사만 있는 거죠. 자, 그럼 얘 몇 형식이다? 1형식 문장입니다. 수식어는 생략해도 문장은 이루어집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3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인공의 밑줄 짝. 그죠? 그 다음에 동사의 V표. 자, 그녀는 뭐뭐이다. 뭐뭐이다까지만 하면 말이 안 되죠. 자, 그런데 뒤에 뭐가 있어요? kind라는 형용사가 있네요. 그녀가 친절한 거죠. 그래서 얘는 주격 보어가 됩니다. 전 시간에 선생님하고 공부했던 거 기억나세요? 보어는 누구랑 누가 만든다? 명사와 형용사가 만든다. 여기서 친절한이라는 kind가 왔죠? 자, 그러니까 형용사가 여기서는 주격 보어로 쓰였네요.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지금 주어가 왔고요. 동사 왔어요. 그런데 뒤에 뭐가 있죠? 주격 보어가 있네요. 이렇게 이루어진 문장을 우리는 2형식 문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문장에서 kind의 품사는 형용사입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쉽죠? 자, 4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주어가 어디 있어요? My father. 그죠? 얘가 주어예요. 동사 V표 looks. 자, 그러면 looks는 뭐뭐해 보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tired는요, 지금 뭐로 쓰였어요? 형용사로 쓰입니다. 여러분들이랑 나중에 자세히 공부하겠지만 2형식 동사 중에 감각동사라는 아이들이 있어요. 어떤 아이들이냐면 look, sound, taste, smell, feel. 자, 요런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look은 보다 같잖아요. 이 형식에서 look은 해석할 때 뭐뭐처럼 보이다로 해석을 해줍니다. 자, sound는요, 뭐뭐처럼 들리다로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taste는요, 뭐뭐 같은 맛이 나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되고요. smell은요, 뭐뭐 같은 냄새가 나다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feel은 뭐라고 해석해 주시면 좋을까요? 뭐뭐처럼 느끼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죠. 자, 그런데 얘네들의 특징 바로 무엇이다? 뒤에 주격 보어로 누구만 온다? 형용사만 온다 라는 거예요. 자, 거기다 별표 3개 칠게요.
선생님, 보어 자리에 명사도 올 수 있다고 했었잖아요. 네, 올 수 있는데요. 얘네들 뒤에는 형용사만 오고요. 굳이 명사를 쓰고 싶으시면 전치사 like를 같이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like 다음에 명사 이렇게 써주셔도 예, 문장이 완성이 되겠죠. 그럼 다시 돌아가 볼게요. My father looks tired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죠. 그런데 뒤에 뭐가 있어요? 주격 보어가 있네요. 그러면 얘를 몇 형식이라고 한다? 2형식이라고 하고요. 이 문장에서 주어는 누구다? My father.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볼게요. 자, Mr. Brown is my English teacher. 그랬어요. Mr. Brown에다 밑줄 그시고 주어죠. 자, 동사에 VP 합시다. 자, 그럼 뒤에 뭐가 필요해요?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 필요한데 이번에는 뭐가 왔어요? My English teacher. 자, 바로 명사가 왔네요. 주격 보어로 명사가 왔어요. 그러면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까요? 주어랑 동사가 있고 주격 보어가 있는데 요걸 2형식이라고 한다. 이 문장에서 보어는 누구다? My English teacher 이고 명사로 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에 밑줄 그시고 자, 동사 need의 V표. 나는 필요합니다. 무엇을 필요로 하죠? A computer. 컴퓨터를 필요로 합니다. 그랬어요. 자, 을을 이 자리 얘 뭐였죠? 목적어라고 한다라고 얘기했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목적어 있는 문장 몇 형식이라고 했었죠? 3형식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문제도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주어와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3형식 문장이고 이 문장에서 목적어가 누구라고요? A computer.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7번 보겠습니다. They build a small bridge in Seoul. 그랬어요. 자, 여기서 주어는 they. 그죠? 그 다음에 동사는 build. 자, build 무슨 뜻이요? 짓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무엇을 지었대요? A small bridge가 뭐가 되죠? 뭐뭐 을을 했으니까 목적어가 되겠죠? 자, 그리고 뒤에 뭐가 있어요? 어? 전치사가 있네? 자, 요런 전치사는 선생님 수식어구라 그래서 문장의 형식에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었어요. 기억나시죠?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3형식이다. 자, 그런데 이 문장에서 목적어는 누구다? A small bridge며 자, 여기 뭐라고요? 수식어는 in Seoul입니다. 그렇지만 문장의 형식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인공의 밑줄 I, 그 다음 동작의 V표. 나는 보냈어요. 자, sent는 뭐의 과거형이죠? send의 과거형 sent가 왔어요. 그럼 나는 보냈습니다. 그녀에게 a birthday card. 오, 뭐예요? 목적어가 두 개 나왔네요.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뭐뭐을 보내주다 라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얘를 몇 형식이라고 우리 한다 그랬었지? 4형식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랑 동사가 있는데 이번에는 무슨 목적어와 무슨 목적어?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진 4형식 문장이다. 자, 그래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진 4형식 문장입니다. 이 문장에서 간접 목적어는 누구게요? 자, her 이겠죠. 직접 목적어는 누굴까요? A birthday card가 되겠죠? A birthday card. Good. 자, 그러면 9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주인공의 밑줄 그어보도록 할게요. His father. 그 다음 동작의 V표. 그의 아버지는 만들었다라고 왔죠? 그런데 뒤에 뭐가 왔어요? 그에게 케이크를. 이거 어디서 봤더라? 바로 4형식 문장입니다. 그래서 얘가 간접 목적어가 되죠? 뭐뭐에게 라고 해석해 주시고요. 케이크는 직접 목적어라서 뭐뭐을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made도요. 만들었다라고 하지 말고 만들어 주었다라고 해 주시면 좋겠죠? 선생님이 4형식 동사에는 이렇게 뭐뭐 해 주다로 바꿔서 해석하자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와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진 4형식 문장이고 이 문장에서 간접 목적어 누구다? Him이고 직접 목적어는 a cake이 되겠죠. 쉽죠? 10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의 밑줄, 그 다음에 동작의 V표. 나는 주었습니다. 누구에게 무엇을 줬죠? 자, 이것도 보나마나 예, 4형식 문장이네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럼 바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진 4형식 문장이고 이 문장에서 간접 목적어 them이고 직접 목적어는 Christmas gift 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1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요, 먼저 이렇게 비교하기 위해서 문장 하나를 더 써놨어요. 두 개의 차이점이 어떤지를 선생님이 지금부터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생님이 써놓은 파란색 글씨를 한번 볼까요? He, 주어죠. 그 다음에 made, 동작이에요. 그죠? 동사예요. 자, 그 다음 누구에게 무엇을? 그의 아들에게 케이크를 만들어줬다라는 표현이죠. 그러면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할 때 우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들어가는 문장을 뭐라고 했더라? 4형식 문장이라고 했었죠. 자, 그런데 이때는 주의하셔야 될 게 바로 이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가 이꼴 관계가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내 아들이 케이크예요? 절대 아니죠. 그죠? 이렇게 될 때는 우리 4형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에게 케이크를 만들어줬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자, 밑에 문장 한번 볼까요? 주인공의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그 다음에 동작의 V표 똑같아요. He made까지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his son도 똑같아요. 자, 그런데 a doctor 이라고 나왔어요.
자, 봐봐. 여기서는 지금 아들이 의사가 된 거잖아요. 그럼 아들은 의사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떤 관계가 성립이 돼요? 같은 관계예요. equal 관계가 성립이 돼요. 이럴 때는 우리는 4형식으로 해석할 수 없습니다. 이때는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 보어로 온 거기 때문에 얘는 몇 형식이다? 5형식이 되는 거죠. 동사 뒤에 명사가 두 개 올 경우 두 개가 같은 애면 5형식, 두 개가 다른 애면 4형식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5형식에서는 뭐가 와요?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목적 보어 이렇게 오기로 돼 있어요. 자, 목적어는 우리 해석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을를 이렇게 해석하기로 했잖아요. 자, 그러니까 해석할 때 어떻게 해주시면 돼요? 그는 만들었다. 그의 아들을 무엇으로? 바로 의사로 만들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되는 거겠죠? 자, 그럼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 볼게요. 자, 주어랑 동사가 있고 목적어와 목적 보어로 이루어진 5형식 문장입니다. 이 문장에서 목적어가 누구다? His son이고 목적 보어는 누구다? A doctor입니다. 아시겠죠? 자, 또 하나 풀어볼까요? 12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mother told me to read the book. 우리 엄마는 말했어요. 나에게 뭐 하라고? 책을 읽으라고 말했대요. 자, 우리 이 문제 풀기 전에 5형식 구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형식은요. 주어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 목적 보어가 나오죠. 자, 목적 보어에는 주로 누가 온다 그랬어요? 명사나 형용사가 온다고 했었어요. 기억나시죠? 그런데 이 목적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 목적 보어 자리에 누구도 나올 수 있다? 동사 원형도 나올 수 있고 이 동사 원형 앞에는 우리 연결고리 누구를 써줘야 된다? to를 써주셔야 됩니다. 자, 뭐라고요? 목적어가 어떤 행동을 하게 되면 우리는 동사를 써주고 그 앞에 to라는 연결고리를 써서 연결시켜주면 얘가 뭐가 된다고요? 목적 보어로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구문을 우리 12번에서 같이 한번 볼까요? 우리 엄마가 말했어요. 누구에게 말했죠? 나에게 말했어요. 자, 얘가 지금 목적어가 되겠죠?
그런데 목적어가 어떤 동작을 해야 하고 그 동작이 지금 read라는 책을 읽다라는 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이 동사를 쓰고 싶은데 동사를 그냥 쓸 순 없죠. 그래서 연결고리 뭐를 붙였어요? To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to read the book 하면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도록 말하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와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까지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바로 5형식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이 문장에서 목적어가 누군가요? me이죠. 그리고 목적격 보어는 뭐라고요? 맞아요. 자, to라는 연결고리까지 같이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to read the book. 자, 13번도 비슷한 문장인데요. 같이 한번 볼까요? They 주어죠. 그 다음에 want 동사입니다. 그런데 누구를 원하죠? 내가 뭐 하기를 원해요? To be honest. 자, 여기 보시면 be honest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정직하다라는 표현이죠. 그러면 내가 정직하기를 바란대요. 그런데 여기에 동사, 비동사가 왔으니까 앞에 연결고리 뭘 붙일까요? 바로 to를 붙입니다. 그래서 내가 to be honest, 정직하기를 원하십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요것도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로 이루어진 문장 5형식이죠. 이 문장에서 목적어는 me입니다. 목적보어가 누구라고요? 자, 연결고리 to까지 써주셔야 되죠. To be hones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I 주어죠. 그 다음에 named, name이 동사로 쓰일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름을 붙이다 라는 동사입니다. 자, 그럼 나는 이름을 붙였다. 누구를 붙였죠? 자, 바로 내 인형에게 뭐라고 붙였어요? 미미라고 붙였대요. 우리 명사 두 개 나왔을 때는 요게 equal 관계가 성립이 되면 5형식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내 인형이 미미인 거죠? 자, 그러니까 5형식 맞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볼까요? 주어랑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로 이루어진 5형식이고 이 문장에서 목적어는 the doll이며 목적보어는 미미이다. 자, 마지막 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는 she죠. 그 다음에 동사에 thinks 왔고요. 자, 나는 생각합니다. 누구를 뭐로? 그렇죠. 민호를 wise라고 생각한대요. Wise 무슨 뜻이에요? 현명한이라는 형용사지요. 자, 그래서 얘 목적 보어로 왔습니다. 자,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해주셔요? 민호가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표현이겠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로 이루어진 5형식이며 목적어가 누구다? 민호죠. 목적격 보어는 wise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뒤에 있는 문제는 꼼꼼하게 풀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